컴플라이 폼팁? 이 쬐깐한 거 가지고 음질이 좋아져봐야 얼마나 좋아지겠어? 안녕하세요, 야생동물입니다. 오늘은 컴플라이 프리미엄 팁과 버즈 플러스의 기본 팁을 비교해볼까 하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어떤 것이 음악을 듣는데 더 좋은지 저도 확인해보고, 이제 동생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동생한테도 본인이 원하는 노래 한 곡을 듣게 했을, 듣게 했을 때 기본 팁으로 들었을 때와 컴플라이 프리미엄 팁하고 들었을 때 어떤 팁이 더 좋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버즈 플러스 기본 팁으로 한번 노래를 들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 이제 컴플라이 프리미엄 팁을 한번 꽂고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와 한번 들었을 때 어떤 게 더 좋았냐?
컴플라이 팁이 더 나았던 것 같아.
이유가 뭔데? 어, 기본 팁은 어땠는데 좀 느낌 네가 받았을 때.
기본 팁은 솔직히 그게 좀 소리가 약간 제대로 그 들어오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그 분산되는 느낌?
음, 음. 이렇게 퍼진다는 느낌이라는 거?
어, 약간 퍼진다는 느낌?
어, 어. 근데 컴플라이는 꽂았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었는데?
컴플라이는 꽂았을 때 고음 쪽에서는 약간 제대로 꽂아 놓는 느낌이라 컴플
음. 어떻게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?
그러니까 소리가 분산되지 않고 그냥 귀에다가 꽂는 느낌이야 그냥.
그러니까 뭐 약간 에네르기파처럼 이렇게 모아갖고 이렇게 꽂아 들어온다는 느낌이라는 거야?
어, 약간 그런 느낌.
이렇게 압축돼갖고?
어, 약간 그런 느낌.
그래서 나도 이제 뭐, 나도 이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컴플라이를 띄었을, 끼웠을 때 저음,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거는 이제 달라진 점.
음.
이제 이 기본 팁을 들었을 때는 소리가 아까 네가 설명했다시피 나도 좀 많이 샌다? 분산시킨다? 이런 느낌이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의 악기 소리나 이런 악기의 그 소리들이 좀 약간 흐릿하게 들린다.
음.
들리기는 하나 이제 뭐 선명한 이렇게 엣지감이라 그래야 되나? 뭐 이렇게 굴곡이나 질감들이 느껴져야 되는데 그런 질감은 안 느껴지는데, 컴플라이를 끼웠을 때는 그 악기의 소리들조차도 그냥 다 선명하게 들려와서 리듬감도 좀 더 좋아지는 것 같고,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느꼈고요. 이제 물론 기본, 기본 팁으로 들었을 때는 고음이 약간 좀 이렇게 분산되고 이렇게 넓은 느낌으로 이렇게 분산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이렇게 고음이 이렇게 맴, 감싸는 듯한 고음이었다면, 컴플라이 팁 같은 경우는 이제 둥글둥글 하면서 이제 묵직하게 들어오는데, 이제 둥글둥글하게 묵직해갖고 딱 해갖고 때려주는 고음이어갖고 차이점은 이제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뭐 나쁘다고는 얘기는 안 하고, 뭐 날카롭게 기본 팁은 날카롭게 시원한 그런 느낌의 고음이고, 이제 컴플라이 팁 같은 경우는 둥글둥글 이제 그런 느낌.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개인마다의 취향, 음악을 듣는 취향들이 있기 때문에 음악 감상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더 좋은 음악 감상을 위해서 저처럼 저음을 좋아하시거나 힙합 같은 그런 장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컴플라이 폼팁 정말 좋다고 생각됩니다. 이제 이게 인터넷 구매 가격으로 컴플라이 폼팁 같은 경우는 한 쌍당 약 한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정도의 금액이에요. 한 쌍이 엄청 비싼 가격이죠. 고가의 팁이지만 더 좋은 음악 감상을 위해서 투자를 한다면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로 이제 다른 분들에게도 음악 감상하실 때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